Who do I call if it ain't you? Tell me who to call if it ain't you. I've been pacing circles in my bedroom. I've been chasing secrets in your heirloom. Let me do what I
날씨 왜 이렇게 좋아? 와. <laughs> 날씨 너무 좋죠? 지금 차가 굉장히 낯설지 않으신가요? 맨날 제 브이로그에 나오던 차랑 다른 차인데 제 차는 지난 브이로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사고가 났어요. 근데 지금 부품을 꽤 많이 갈아야 되는데 그중에 한국에 없는 부품이 있어서 그거를 스웨덴에서 받아와야 돼서 수리가 한 유월 말 혹은 더 걸릴 수도 있대요. 그래서 지금 차를 렌트를 한 상태고 요거는 아우디 렌트를 했습니다. 지금은 어 제가 친한 personal colorist 언니한테 퍼스널 컬러 관련해서 궁금한 것도 좀 물어보고 제 좀 진단도 다시 한번 간단하게 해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오랜만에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니요.
와, 야, 너 뭐야?
어, 지방량 팔 퍼센트인가요?
어, 아, 너무 오랜만에 보나 나를?
어, 어, 네.
아, 그렇구나.
아니, 그때 이렇게 딱 붙는 느낌은 아니었어.
진짜 죄송한데 자꾸 몸을 훑게 돼요.
아, 그래요?
<laughs> 우와, 야, 뭐야?
여기 손 소독, 손 넣어주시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졸라 귀엽네.
대박이다.
너무 귀여워. 가방 여기
안녕하세요. 아,
사,
걸어주시고요.
잠시만요.
네.
사진을 매일 보내는 이유가 있구나, 너. <laughs>
야,
아, 실물이 더
아니, 스코가.
야, 이거는
낫죠?
어, 네. 아니, 스코가 사진을 진짜 맨날 보내거든요, 여러분.
아, 만져보실래요?
<laughs>
만져보실래요?
장난 아니야, 진짜.
우와.
단단해.
와볼래?
써니를, 아, 여기를 가려.
아, 저도 쌩얼이어가지고요. 제가 이마가 조금 어두워가지고.
아, 이게 회니까, 니까.
감사합니다. 포케포케.
서비스.
우와, 우와.
와, 어, 퀴노아 서비스.
그다음에 아마
건강하구만. 어, 언니 이게 좋아.
아, 그래?
이게 딱 봐도 스파이시한이 네 거 같고.
봐봐. 이렇게 있잖아. 짠.
우와, 진짜 빨라.
우와.
우와, 내 거보다 훨씬 빠른데?
캐논은 솔직히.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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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 짠.
오!
완전 빠르지?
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혜니가 사줬어.
헉, 진짜?
응.
제가 생일을 제가 몰랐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생일을 그냥 다
아,
우리도 우리도
넘어가고.
생일 그게 뭐라고.
맞아, 우리도 어,
그저 태어났을
그,
맞아.
뿐인데 이 힘든 세상 태어나가지고 괜히 고생해가지고.
그래도 챙겨주고 그런 게 또 맛이지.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예. 너무 지금 청학동이랑.
어, 팔십일만 원이구나.
음!
음.
맛있겠다.
음, 진짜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음!
음. 밥도 겁나 잘 어울려.
음!
맛있다.
와.
어, 뭐 하지?
응.
<clears throat> 나 그냥 일적인 거?
일적인 유튜브?
어, 계속해서 지금 나는 사실 막 더 잘 되고 덜 되고 이런 거 바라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꾸준히 하고 싶거든?
응, 응, 응,
어. 그래서 그냥 지금처럼 계속 흔들림 없이 할 수 있을지가 좀 궁금해요. 이거. 몇 장 더 골라야 돼요?
응, 내죠.
많이 남았네. 이거.
참 너는 신경 쓸 거 다 쓰고 있으면서도 너 백조 같아. 겉으로는 고고한데 아래로는 어, 엄청 그게 우리가 아- 우리한테도 말 안 한 거 엄청 많고 우리한테 어, 표현 안 하면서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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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가요? 그 내가 그거를 무의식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을 수 있는데 내가 생각 못하는 걸 수도 있어.
응.
생각이 없어서.
어, 그니까. 어, 그니까 너는 그게 일상이야.
어, 어.
그러니까 인- 인스타를 봐도 우리는 웃으면서 보는 거 너를 은근 무의식적으로 분석을 하면서 보고 있거나 이런
음, 그냥 하는 거?
응, 응.
스타일이야. 네 성향 자체가. 어, 되게
어,
응, 응.
꾸준한 애야. 꾸준한 애인데 지금 문제 요인이
응. 두근. 나 번아웃 와 있어. 온 지 오래됐어.
아, 그래?
어, 응.
근데, 근데 그거 계속 꾸준히 있지 않았니, 너?
그래 맞아. 번아웃.
번아웃 있는데 그냥 해야 되니까 하는 거야.
근데 슬슬 한계치야.
나 그래서 칠월에 쉬어.
어, 다행이다.
어.
좀 많이 한계치라서
응, 응.
음.
거의 구십구 퍼센트 왔어, 지금. 돈이,
많아?
돈이 많고, 너는 매우 계획적인 애구나.
제가요?
어, 뭘 하면은 뭘 덜 해야 되겠다. 이건 조심, 이게 다 기본 탑재가 돼 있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알아서 성공 궤도를 되게 착실하게 밟아가.
음.
너는 그럴 수밖에 없는 네 성격과 영향력과 그런 거야. 지금 운명 카드랑 조언 카드가 넌 어차피 이거 계속 하게 될 거야. 진짜 걱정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지금같이 하면 알아서 계속 잘해.
아, 그럼 지금처럼 그냥.
지금같이요. 지금같이 하는데요.
오, 빡세. 생각만 해도
근데
어, 빡세다.
빡세.
문제는 음,
<laughs> 지금처럼이 조금 빡센데 어떡하죠? <laughs> 잠깐 이동하고 올게요. 쉬고 올게요.
이렇게 줘야 되겠다.
본명 써야 되나요? 닉네임 써야 되나요?
마음대로 하십시오. 마음대로 하십시오. 보색 대비 아시죠?
네.
자, 보색 대비는 보색끼리 어떻게 하고 있으면 대비되죠? 탔을 때 다들 경험 있죠? 가져온 쿠션이 갑자기 동동 뜨거나 하는 거.
네.
그거야. 자,
오늘 연두색 옷 입고 올라.
어, 나도 좋았는데.
어, 그건 좋아. 기분 좋잖아. 어, 입으세요. 괜찮아요. 어. 자, 초록색 좋아하는 분들 특징이 있죠? 스트레스가 많아요, 이제.
요즘 초록색이 그렇게 좋더라니.
그러니까 식물.
요즘 초록색 옷을 그렇게.
아, 아, 쌓여서.
나이 들면 식물 괜히 좋아하는 게 아니야. 과학이 다 있어. 괜히 숨멍 이런 게 지금. 그치.
어제도 꽃 사러 갔잖아.
그러니까 맞아.
그래. 나
어, 창문은 닫을게요. 우리가 유리가 초록색이라 초록색 반사광이 들어와서 진단할 때는 무조건 유리 닫고 진단해야 돼요.
오. 여기가 지금 정면 거울이고, 안녕하세요.
응.
저쪽이 지금 팩폭 거울이래요.
음, 맞아요.
여기서 봤을 때 내가 분명하게 보이지 않으면 저쪽을 보면은 확 보이는 거울이라서 이렇게 양쪽 보면서 진행하는 거예요.
저는 안 어울리죠, 지금 노란색. 음.
음.
아, 오! 아, 여기서 보니까 되게 잘 보이는구나.
잘 보이지? 그치. 원래, 그래서 원래
어, 잘 보여. 거기 그 자리가.
겁나 잘 보이네.
엄마 말이 맞아. 엄마가 그거 입고 나갔다면 아닌 거야.
아.
얼굴 파래지 좀 살짝 지금. 어, 그죠?
노랑은 제가 안 돼요.
오.
맞아요. 어.
노랑은
그리고 다음.
아, 이런 게 보이는구나. 내, 내 거 볼 때는 하나도 안 보이더니.
이거 진짜 안 어울린다. 어. 다음. 저쪽 거울 보세요.
전멸이네요, 노란색.
안 되겠죠?
<laughs>
전면입니다.
아이고, 저도 이랬습니다.
와. 아, 그래요?
와, 이것도 노란색 안녕.
아.
자, 오렌지 애매하죠.
아까보단 낫지 않아요?
어, 아까보단 나아요 지금. 어, 얘보다는 얘가 나아요. 어, 오렌지 레드가 훨씬 낫죠?
얘가 낫다. 어.
다음 오렌지. 어, 얘보다 저기 봐봐. 얘가 훨씬 또렷해. 이미지가. 어, 그래서 라이트한 거보단 쨍한 게
음.
어.
훨씬 잘 받아.
저는 브라이트입니다.
어, 다음 오렌지 레드.
어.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오렌지보다 오렌지 좀 살짝 빠져. 오렌지 레드 진짜 이쁘지.
이게 뭔가 얼굴에 혈색이 더 도네.
그래서 이 색깔 립 바르면 무조건 이쁘다 소리 많이 들었을 거야. 어.
맞죠, 맞죠.
근데 또 오렌지 많이 넣으면 약간 애매하니까 레드 많이 섞인.
맞죠, 맞죠.
다음 베이지 다크서클 죽어요 얼굴. 그죠?
제가 이런 색이 진짜 안 어울려요.
어.
어, 오, 진짜네.
완성되고.
아니, 이게 카메라로 정돈해서 한 컷으로 보니까 더 잘 보인다.
저기 봐봐. 저기 봐봐.
아!
<laughs> 자, 얘는 약간 애매하죠? 다음 뮤트 얼굴 죽어요.
그래도 괜찮아 보이는데.
안 되겠죠?
아.
다음 레드 저쪽 거울 볼게요. 차라리 얘보다는 얘가 훨씬 더 또렷하죠? 어? 레드.
야, 저 색이 어떻게 얼굴에 먼저 보이냐?
그치, 이쁘지?
신기하네.
이 색, 차라리 얘보다 얘가 훨씬 낫지. 자주 보라. 이 색깔 이쁘지?
음.
다음 다크서클. 어? 얘도 크게 나쁘진 않죠? 근데 조금 뜨긴 하지만, 그쵸?
음. 얘가 더 예쁘다.
어? 까매지고. 그쵸? 다음. 아이고, 이거는 완전 따로 놀고요.
봄 브라이트라고.
봄 브라이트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재밌다. 감사합니다. 저는 본부입니다. 확신의 본부. 오늘은 예나의 프로필 사진 찍는 곳에 브이로그 찍어주러 왔고요. 저는 오늘 그냥 현장 스텝이에요. <laughs>
네, 이제 메이크업을, 아, 앉아서 해야 되겠다. 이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주시는 거죠?
어머, 잠깐만.
<laughs> 저 어디 가셨어요? 저 갑자기 사라지셨는데. <laughs>
어, 당황스러운, 어, 높일 수 없는.
아, 너무 웃겨. 어디 가셨어요?
키 작은 사람들의 슬픈 상황이에요, 여러분 지금.
아, 왜 이렇게 웃기지? 네, 일어나 보세요. 아, 진짜 웃겨.
당황스럽네?
더 안 올라가나? 올라간다, 올라간다. 제일 아래로 가 있었나 봐. 진짜 웃겨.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앉아볼까?
아, 저기 안, 지금 안 지금 내려가잖아요. 제가 누르고 있거든요.
근데 훨씬 게 난 좋은. 응. 이건 진짜 잘 들어.
예쁘다.
<laughs> 나오니까 소리가 또 안 들리지 왜?
이게 밑으로 내려와서 그런가?
그런가? 안 들리지 않아요? 어? 들린다.
이 건물 아닌 것 같아.
어, 여기 같은데? 너무 새벽부터 울어가지고. 어제 밤부터 계속 울지 않았어?
어.
그냥 구조를 부르는 건 어때? 그 위에 엄청 뜨거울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지? 아휴.
여기 있어.
거기 있어? 아.
여기 올라올 수 없니?
덕트 어떻게 잘 결합 풀어가지고 고양이 구조하시는데 <laughs> 틈이 보이자마자 고양이가 뛰쳐나가서 지금 천장을 돌아다니고 있대요. 그래서 장난감으로 유인하려고 먹이랑 <laughs> 장난감 챙겨서 가고 있어요. <laughs> 팔팔했었나 봐. 그래도 나름 삼 개월 정도 된대요.
완전히 여기서 들리는데? 어! 찾았다!
찾았어요?
네.
어디요?
여기 천장에 있네요.
천장이에요?
네. 어, 안녕. 어, 안녕.
이쪽에 있어요?
네, 완전 새끼네.
와, 대박.
어, 또 저 보고 가버렸어요.
후, 저는 지금 급하게 행사에 왔습니다. 원래 행사를 와야 됐는데 음, 이렇게 고양이를 갑자기 구조하게 될 줄 몰라가지고.
다시 하기 눌러주세요. 삼, 이, 일, 시작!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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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오, 좋아요.
오.
이천 점, 삼천 점. 자, 사천 점, 오천 점. 오, 성공하실 것 같아요. 육천 점, 칠천 점, 팔천 점, 구천 점, 만점 돌파. 와. 되게 침착하게 이렇게 만점을 돌파하신 분은 어, 많이 못 봤는데 축하드립니다.
오. 자랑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랑콤 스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어, 근데 이거 되게 용량 많아 보인다.
어, 백오십 밀리리터가 본품 용량인데 이게 오십 밀리리터짜리라 그랬어.
오십 밀리리터라고?
어.
오, 진짜?
그래서 이거 두, 이거 세 개면 본품입니다. 아, 네. <laughs> 네. 내려가면 이거 끄는 거야?
얌전해졌어.
아, 정말. 아, 나 오늘 첫 끼야.
첫 끼라고? 많이 먹어. 고기는 많이 먹어도 돼.
나도 첫 끼야. 나도 첫 끼야.
어, 오빠도 첫 끼지.
자, 손 씻었습니다.
네, 좋아해요. 어, 맛있겠다.
옆에 나왔.
어, 배운 사람. 아, 터뜨려주세요.
아, 내, 내 브이로그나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
<laughs> 맛있겠다.
이것도 섞어 같이?
난 뭐든 좋아.
이것도 그냥 섞어.
상관없어. 어, 맛있겠다.
팅을 해야 될 것 같아.
아, 레스팅까지 해주시는 거예요?
승현이.
배운 사람.
레스팅 뭐 별거 없어. 솔직히 그냥 올려놓고 조금 기다리면 돼.
배운 사람. 전 벌써 먹었죠. <laughs>
두꺼운 고기는 무조건 레스팅 해야 돼.
오.
아, 근데 지금, 지금 눈치 저 여기 서울이요.
우와. 선생님, 저 한 입만 주세요.
음!
선생님, 저 한 입만.
음, 음,
여기 서울분 쪽이에요.
음, 음. 이, 이거 한 입 줄게.
어, 사랑해, 사랑해. <laughs> 와, 대박. 헉, 너무 맛있겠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흰색 빵이야.
아니면은 저기 뭐지?
했는데.
그냥 하루 더 맡기시고 내일 제가 찾아올게요.
어쩜 좋아. <laughs>
진짜 맛있다.
아저씨, 주무시면 안 돼요. 아저씨, 거기 주무시면 안 돼. 잘 자요. 깼어? 깼어? 내가 내려가려고 소리 내니까 또 깼어. 아이, 몰라. 잘 거래, 다시. 어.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도착 후 미터기 지불 버튼을 눌러주세요.
뭐예요, 언니?
오는 길에 다 주워왔어.
아, 정말요?
아, 화장품.
감사합니다. 헐, 짱 무거워.
무겁지?
대박.
<laughs> 무겁지?
뭐야, 생각도 못한.
큰가?
커요.
오, 오, good. 깔끔.
완전 깔끔하네.
깔끔.
패스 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짰어요. 그래서 착, 착, 오케이. 너무 크게만 안 마시면 돼요. 탁, 탁 와서 오른손이 왼팔 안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내려오셔요. 안으로 쑤셔서 잡고 네, 약간 one and two, three and 이렇게 하셔요.
탕탕 후.
그래서 왼발이 앞으로 찍으면서 one and two에 네, 오른발 찍으면서 약간 붕 떠서 이렇게 떨어지시면 돼요. 네. 착, 착, 하.
착,
이때 내가 몸이 오른쪽에 무게중심 있잖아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상체만 이렇게. 네. five, six and seven.
분?
<laughs> 여기서 지금 오른발에 또 중심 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바뀔 거거든요. 네, 맞아요. 여기서 들어서 이렇게. 네. 딴딴딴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and 맞아요. 맞아요.
외워서 하는 기분이 아니야.
맞아요. 그대로 딱 마시고. 네.
빵 튕기지 않니?
맞아요. 그래서 딱 준비해서 빵, 빵 두 번 치시면 돼요.
아, 정말 어색하다.
네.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네, 맞아요. 치고 치고 up 고개 탁 올라와서 또.
That's that blunt, that shit burn. You gotta grab on what you want. Hit and run when we gon' run.
네. 맞아요, 맞아요. Making
이것 봐라.
One and two 땡기고 착 와서 얘 치자마자 다시 와요.
One and two. 하고
착. 얘가 동시에 틱, 틱 내려올 때 착. 이때 롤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에?
오. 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른쪽 무릎이 먼저 열리거든요. 거의 일로 가야 되니까. 이때 가슴을 반대로 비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해야 소리가 내야 아니냐고.
Don't work. I can't wait this time, yeah. Before things fall apart, just guard your broken heart.
안 멈춰진다고요? 제가 여기서 멈춰! 멈춰 제발! 이렇게. 다시 다시 다시.
I can't wait this time, yeah. Before things fall apart, just guard your broken heart. Get what you need, forgot.
차차자 따라라 six and seven and eight and 오케이.
Pass that blunt, that shit burn. You gotta grab on what you want. Hit and run when we go burn. I can't wait this time, yeah. Before things fall apart, just guard your broken heart. Get what you need, fuck all that shit. He could bed for me, yeah. I can see you ready to go. And I your body, so pass that blunt, that shit burn. You gotta grab on what you want. Hit and run when we go burn. I can't wait this time, yeah. Before things fall apart, just guard your broken heart. Get what you need, fuck all that shit. He could bed for me, yeah. I can see you ready to go.
일단 하나 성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성공. 하나 성공.
Who do I call if it ain't you? Tell me who to call if it ain't you. I've been pacing circles in my bedroom. I've been chasing secrets in your heirloom. Let me do what I